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거 상인, 다시 하고 있는 상인 이거 이제 백 일렙 찍으면서 이거저거 막 올리고 뭐 있는 대로 뭐 하고 막 하고 있는데, 일단은 바포메트도 오늘 처음 가봤고 이제 천천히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이거를 모아놨었는데 한 번도 뽑기를 안 해서 오랜만에 뽑기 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좀 보스카드나 이런 거 위주로 좀 하려고 발키리고 뭐고 다 안 썼는데, 보스카드라든지 뭐 여기 뭐 외형 머리 뽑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위주로 좀 하려고 일부러 좀 안 쓰고 있습니다. 뭐 물론 노템을 쓰기 때문에 이걸 개량할 때 또 필요해서 안 쓰는 것도 있지만요. 일단은 얘가 이 템을 보시면은 그냥 이것만 노템으로 가고 무기만, 나머지는 다 파템 아니면 흰템으로 가려고 해요. 지금 신속도 많이 모자라서 그냥 이 부적 그냥 쓰고 있는데, 신속도 좀 펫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면 그때는 이제 이것도 또 질적인 걸로 바꾸겠죠. 여하튼 이게 이제 사십짜리잖아요. 개량도 해야 되는데 개량도 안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개량할 재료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조금씩만 사면 분명히 팔십짜리까지는 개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귀찮아서 일단 팔십짜리로 해서 코인 모은 걸로 지금 나온 것까지 백이십인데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딱히 저 악세 말고는 뽑을 것도 없고, 그래서 팔십짜리 이상만 되면 계속 쓸만하니까 팔십짜리로 해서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뽑기하는 건데 한번 뽑기 빠르게 좀 진행해볼게요. 이렇게 조그린 것이. 어, 쿼드릴 오히려 이득. 지금 섀도우 웨폰 이벤트 하죠? 저걸로, 저걸로 섀도우 웨폰 각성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오래 걸-, 걸리니까 이게 이렇게 많이 모인지 몰-, 몰랐네요. 이거 두 개를 분해시켜버리고 저 코인 갖다가 한 번에 십 뽑을 해버리겠습니다.
카드를 장착하고 싶다. 장비 슬롯 하고 싶다.
쿼드릴 말고 이거 필요없는 것들이 있죠? 다 갈아가지고 한 방에 십 뽑으로. 그럼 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냐? 뭐 상관없죠. 저거 언제 하나하나 누르면서 분해하고 막 이런 거 합니까? 그리고 십 뽑이 더 확률이 좋아요. 신의 손 갑니다. 나와라 하나만이라도! 나와라 포켓볼!
하! 아, 씨발. 흐아! 아니, 씨발, 하나 나왔어. 이 족같은. 뭐 이딴 게임 다 있어. 아니, 개 같네. 보이타타 좋아하네, 씨발. 저 이거 그냥 칠십짜리 끼고 있거든요. 칠십짜리가, 칠십짜리가 저 세트 효과가 좋아가지고. 아, 개그지 같네. 근데 이 캐릭터 상점을 해도 안 합니다. 상점을 해도 안 하고, 안 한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카드를 장착하고 싶다.
그것도 안 하고 이만큼까지 모인 거라 뭐 딱히 그런 것도 없습니다.
장비 슬롯 를 하고 싶다. 내게 맡겨.
이거 다 갈면 천칠백칠십 개 주네요. 요걸로 세 번 뽑고 나오든 안 나오든 그냥 이걸로 좀 심하게 치겠습니다. 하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들이 하나 두 개씩 한, 나오면서 확률이 더 극악이 됐어요. 이게 뭐야, 직업들이 너무 많이 생기면서 이 옛날에 뽑, 뽑아서 내가 얻고 싶은 거 얻고 싶으면 뭐 씨발 존나 필요 없는 거네. 옛날에 뽑아서 얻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직업도 많아지고 해서 답이 없어요, 사실. 이것도 둔기알케 같은 거 할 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바이탈인트
카드를 장착하고 싶다. 장비 슬롯 오픈을 하고 싶다.
남겨놔, 남겨놔 볼까요?
내게 맡겨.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남겨놔 보겠습니다. 제가 뭐야, 언제 또 키워놓고 둔기알케 한번 해보, 해보겠다고 깝쳐가지고 둔기알케를 할지 모르니까 한번 남겨놔 볼게, 남겨놔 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둔기알케 그것도 뚫으려고 엄청 많이 그 노력을 했단 말이죠. 그 섀도우 웨폰을. 근데 결국에 이게 일 렙인지 이 렙인지 모르겠다. 결국, 결국에 너무 귀찮아서 못 뚫었는데 지금 이벤트 하고 있죠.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뚫을 거 있으면 빨리빨리 이런 때 뚫어야 돼요. 요런 때. 각성. 이거 뭐야? 스트롱 해머, 깃털 방패. 스트롱 해머, 스트롱 해머, 깃털 방패. 깃털 방패. 깃털 방패 재료가 없냐나?
그럼 뭐가 필요해? 깃털 방패, 성직자의 buckler, platinum shield. Platinum shield가 하나 필요하죠. Platinum shield. Platinum? 음. 게이드? 사천 원밖에 안 하고. 어디 갔어? Platinum shield? 아, 뭐야. 존나 좋은 건 줄 알았더니만 사천 원밖에 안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최소한 memorize book 정도는 했어야 되네. 그래서 이것도 어차피 이 렙이거든요. 근데 또 이거 일 렙으로 내려야 돼요, 어차피. 아, 이게 몇 개 필요한지 기억이 안 나네. 열 개? 열 개만, 열 개만 분해해 봅시다. 이것도 분해를 뭐 한 이십 개만, 한 열여덟 개? 열여덟 개였나? 스물네 개 필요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열다섯 개 정도만? 저 기억이 나. 귀찮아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뚫어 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또 언제 둔기알키를 할지 모르, 모르니까. 그리고 또, 어? 또 일 렙이 업그레이드가 되네? 업그레이드? 이것도 한번 나중에 천천히 해볼게요. 이거를 뭐 올리고 이런 짓은 아직 안 하고요. 이런 걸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벤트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내가 뚫려고 하면 존나 짜증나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용해서 빠르게 딱 뜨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뭔가 무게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 느낌. 여하튼 오늘은 그냥 오랜만에 뽑기 한번 해봤고요. 뭐 별다른 도움되는 영상은 아니지만 그냥 팔십짜리 한번 노려봤는데 안 나왔으니까 이거 두 개는 그냥 팔십짜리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노템이 솔직히 노템 뜨는 거 좀 오바긴 한데 이 파워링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거일 거예요. 이거 가격도 그렇게 안 싸거든요. 그래서 좀 쓰기 좀 뭐하고 다른 걸 좀 쓰기도 애매해서 그냥 파템을 업그레이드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업그레이드 하는 영상 그냥 삼삼하게 혼자서 업그레이드 하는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